자, 오늘 현장은 놀랍게도 평택 고덕신도시입니다. 지금 고덕신도시가 임대가 좀 맞춰진다 그러더라고요. 상가가 뭐 몇 개도 맞춰지고 좀 돌아간대요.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상가는 물론이고 이제 주택, 기숙사로 굉장히 지금 임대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한번 와봤습니다. 아시다시피 여기는 지금 근로자들 위주로, 기숙사 위주로, 근로자들 기숙사 위주로 임대가 맞춰져 있는 곳이라서 주말이면 아마 거의 사람이 없을 거예요. 없는데 그래도 한번 보고자 한번 왔습니다. 다음 주에 평일날 또 한번 또 저녁에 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이제 지금 시간이 보시면은 7시 41분이에요. 7시 41분이고 1월 11일 토요일, 잘 보이시나? 1월 11일 토요일 7시 41분입니다. 이 사거리를 중심으로 이쪽은 13블럭, 저기는 10블럭, 여기가 11블럭입니다. 여기가 제일 핫하죠. 지금 현재. 저 건너편에 이제 그 신도시가 있고, 그죠? 예. 13블럭 위주로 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 겁니다. 들어가 볼 건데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주말이라 많이 맞춰져 있죠. 여기 샌드위치 집인가? 커피숍하고 이렇게 임대가 맞춰져 있죠. 그죠? 예. 커피숍하고 이렇게 임대가 맞춰져 있어요. 커피숍하고 임대가 맞춰, 저기 여기는 이제 그 짬뽕집. 여기가 면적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시간에도 손님들이 조금씩 있네요. 그죠? 네. 이쪽으로 싹 걸어가면은 여기는 돈가스 집인가? 돈가스 집이고, 여기는 이제 비어 있고, 여기 양쪽에 이제 그 부동산이 두 개가 이렇게 있죠. 네, 부동산이 두 개가 이렇게 있고, 저기가 삼성 후문이에요. 후문. 삼성 후문. 저기서 엄청난 사람들이 막 몰려 나오죠. 예. 여기 뭐 수육국밥집인데 이런 거는 지나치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고깃집이 쫙 펼쳐지죠. 최근에 이쪽으로 많이 계약이 됐다고 그랬어요. 분위기를 좀 보고 싶은데 주말이라 주말에 사람이 없을 것 같네요. 그죠? 여기 이렇게 백다방 있고, 여기 뭐 던킨도너츠, 빨래방, 여기는 커피에 반하다 이렇게 있네요. 그죠?
저기 족발집 있고 여기 편의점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고깃집 있어요. 원래 상권의 시작은 고깃집부터죠, 그죠? 1차부터 2차, 3차 다 고깃집입니다. 여기는 김밥집이 있고, 건물 특이하네요. 계단이 전면으로 이렇게 나와 있네. 계단이 굉장히 특이한 건물이네요. 고깃집 이렇게 있어요. 고기 원칙. 그 주말인데도 확실히 고깃집은 사람이 조금 있네요, 그죠? 회식하는 건가? 잘 모르고 여기는 아직 임대가 아직 안 나갔고, 그죠? 임대가 아직 안 나갔고, 여기는 양고기집이네. 양고기집. 장수양 한 마리. 여기도 사람이 주말인데도 사람이 조금 있네요. 사람이 조금 있어. 저기는 세계 맥주집이 있고, 제 건너편에는 순댓국, 여기는 갈비집, 여기는 또 미스터 오징어네. 미스터 오징어 고덕점이 이렇게 또 입점을 했네요. 여기는 배부장찌개. 이쪽이 저 코너가 다 입점이 돼가지고 아직 빈 땅도 있는데 입점 되려면은 또 한참 걸릴 것 같아요. 빈 땅도 지어져야 되고, 시간이 지금 8시가 거의 다 돼가는 시점이라 사람이 좀 빠진 건지 아니면 진짜 주말이라 그런 건지 사람이 얼마 없네요. 이쪽은 아직 입점이 아직 한참 멀었고 이렇습니다. 현재 다 대구로 다 돌아가신. 여기 갈비집. 확실히 고깃집은 인기가 많네요. 고깃집이 확실히 인기가 많아. 여기 보시면은 주말인데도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 있죠. 조금 있고, 이쪽으로 가면은 또 빈 땅이 이렇게 있고 한참 땅이 많이 비어 있어. 이쪽은 또 다 군침돈이라는 또 고깃집이네. 여기도 사람이 어느 정도 차 있고.
얼마나 주고 먹어?
여기 많이 비어있죠? 아직 한참 많이 비어있습니다. 걱정은 좀 다양하게 들어와 있는데 여기가 짬뽕집이네요. 저녁에 건물 가고 여기도 고깃집 하나 있는데, 고깃집 하나 있는데 사람이 없이 그래도 삼성 조끼 입고 식사들 하시고 계시네요. 많지는 않은데. 이쪽 가면 막다른 골목이고. 아직 많이 변하지. 하나 자리 잡고 있는데 아직 많이 변하네요. 이게 점점 이렇게 입장이 되는 한데 조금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조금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맞지? 편의점. 이곳은 빠르게 지나쳤죠. 가족은 좀 사람이 조금 뜸하네요. 가족은 조금 뜸하고, 여기 CU가 있고, 바로 앞에 저기가 후문입니다. 후문이고 가족이죠. 여기 팝콘 치킨인데 뒷문 쪽에서 봤을 때는 꽉 찼었는데, 아, 여기는 꽉 찼네요. 꽉 찼고. 자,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뭐 다 빈 공터라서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자, 이렇게 보면은 평택 고덕신도시 그 삼성전자 후문 쪽 바로 앞에 상가주택가 1층 지금 현재 상황을 확인을 해봤는데 주말이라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주말이라 없는 것 같고, 다음 주 평일날 한 번 더 와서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예.